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레이어 커트에 대해서 오늘은 실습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 커트란 모든 두상 곡면을 이용해서 잘라주시면 되는 커트이고요. 그 다음에 어, 그라데이션 커트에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그라데이션 커트는 사십오 도를 이용해서 잘라줬고요. 레이어 커트는 구십 도를 이용해서 잘라주시면 되는 커트인데, 모든 머리 길이는 구십 도로 들었을 때 모든 머리 길이는 동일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이어 커트는 우리가 또 uniform layer라고 얘기도 합니다. Uniform layer 또는 same layer. 그래서 모든 머리 길이가 동일한 커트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섹션은 오 등분으로 나눠주시고요. Parting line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완만한 U라인을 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parting은 U라인을 타주시다가 요 크라운 부분에 올라오셔서는 pivot parting이라는 것을 쓰는데, pivot 점을 두고 방사선 형태로 퍼지는 parting line을 pivot parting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철저하게 직각 분배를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직각 분배와 on base를 지켜주시면 되는, 되는데, on base란 베이스가 이렇게 내가 지금 현재 작업하고 있는 머리카락의 strand의 뿌리를 우리가 베이스라고 얘기해요. 베이스. 베이스에서 내가 잡은 이 커트의 머리카락들이 접점이 중심입니다. 이렇게 중심에서 딱 커트되어지는 그런 커트의 기법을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가운데서 딱 잘라질 때 요 위치가 on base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각 분배, on base, 그 다음에 두상 곡면과 parting line이 평행하게 손가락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는 커트입니다. 시술각 구십 도 잘 맞춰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모든 디자인 라인이 다 이동 디자인입니다. 그 다음에 손의 위치는 parting과 또 두상 곡면과 평행하게 잡아주시고 시작하시게 되겠습니다. 아까 그라데이션 커트 했던 머리입니다. 자, 좀 말라서 물축이기가 충분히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자, 한 가지 설명 안, 말씀드리지 않은 게 우리가 십, 가이드라인이 십이 센티미터에서 시작을 하고 십사 센티미터를 맞추기 위해서는 구십 도로 들어야 모든 머리 길이가 동일해지는데 십이 센티미터에서 시작을 하는 관계로 십사 센티미터를 맞추기 위해서는 세 단 정도를 사십오 도로 들어서 잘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머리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가 되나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요게 한 십 센티미터고 요 십사 센티미터가 되는 머리가 나왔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가이드로 해서 모든 머리 길이를 동일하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라인의 머리들이 동일선상에 있는 머리는 다 동일하겠죠? 그래서 얘네들을 <clears throat> 맞춰보고 그래서 머리 길이가 충분히 나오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 요 길이에 맞춰서 구십 도 들어서 잘라주겠습니다. 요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이 있으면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구십 도. 자, 직각분배로 빗어서 각도는 구십 도입니다. On base, base. 내가 지금 요 내린 머리가 요만큼입니다. 요만큼에 요렇게 중심에 빗을 딱 갖다 대면 요 정도가, 요 각도가 구십 도 각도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빗질해서 직각분배로 빗어주고 각도는 구십 도입니다. 자, 다시 한번 빗어서, 자, 가이드 여기 보면 저 밑에 가이드가 보입니다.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다시 직각분배로 빗어서, 빗어서 각도 구십 도. 자, 빗등과 같은 각도가 됐을 때 가이드 확인하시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저, 다시 또 내가 자를 머리 데리고 와서 직각분배로 빗어주고 on base 맞춰주고 다시 빗어서 구십 도 맞춰서 잘라주십니다. 자, 이렇게. 다시 내가 자를 머리 직각분배로 빗어주고 각도는 구십 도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가이드 보고 잘라주시고요. 또 다시 잘라주시고요.
그래서 같은 라인에 있는 머리 길이를 비롯해서 모든 머리 길이가 다 동일해야 되죠. 자, 미처 안 잘린 머리 있나 한번 확인하고 넘어갑니다. 이렇게 코너가 살짝 동그랗게 빼쭉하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또 이렇게. 자, 모든 머리 parting을 탈 때에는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빗질해 놓고 그 길을 이렇게 따라가시면 parting 라인이나 섹션이나 블로킹이나 깔끔하게 빠른 시간에 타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도 어떻게 해요? 직각 분배로 빗어주고, 직각 분배 parting에 대해서 직각으로 빗어주고, 자, 각도가 몇 도라고요? 구십 도. 자, 빗을 갖다가 두상 곡면에 이렇게 딱 대고 요 높이 요게 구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 가이드가 이렇게 보이죠? 가이드 여기 있네요. 여기. 자, 이렇게 잡아서 가이드 여기 요겁니다. 너무 조금밖에 없어서 잘 안 보이시니까 다시 한번 조금 더 가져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저 밑에 가이드 보입니다. 가이드가 밀려서 직각 분배로 빗어주고 각도 구십 도 맞추고 on base. 자, 이렇게 가이드가 확실하게 보이고 있죠? 직각 분배로 빗어주고 각도는 구십 도 on base. 자, 내가 잘 자르고 있나 한번 체크하는 방법 어떻게 했어요? 아까 가로로 자른 머리는 세로로 체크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했을 때, 자, 이렇게 요 선이 보이시죠? 다시 한번 잡아서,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상 곡면에 맞춰서 이렇게 잘, 이제 여기는 어떻게 하자 그랬어요? 여기는 pivot parting으로 가자 그랬습니다. 여기 뭐 한 단 정도 더 올라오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피벗 섹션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pivot parting으로 이렇게 타주고, 이렇게 타놓고 여기서도 이렇게 갈라주시면 되겠죠. 피벗 섹션은 이렇게. 자, 일단 한 단 타서 놓은 거 밑에 가이드 데리고 와서, 자, 각각의 위치에서 베이스의 베이스의 중심, 베이스의 중심에서, 자, 이렇게 빗어보시고 각각의 위치에서 구십 도에 있는 머리카락만 잘라줍니다. 이렇게.
또 각각의 위치에서 지금 요 머리가 구십 도죠. 구십 도에 있는 머리만 이렇게 잡아서, 잡았다고 다 자르시는 게 아니라 빗질해서 또 잘라주시고 또 다시 빗질해서 잘라주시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이렇게 잡아서 이거 잘라주시고, 요거 한 단 가이드 만들어졌죠? 걔를 반은 제껴두고 반은 가이드로 데리고 와서 아까 타놓은 머리와 합해서 다시 얘를 앞에서 빗질 뒤에서 빗질 해주면서 이렇게 보면 요 가이드가 여기 보입니다. 그러면 요렇게 코너가 생긴 머리, 요거 살짝 길죠? 요거 잘라주시고요. 또 다시 이렇게 잡아서 요 가이드 보입니다. 아, 베이스의 중심에서 베이스, 지금 이건 세로로 잡았으니까 요렇게 봤을 때 여기 가운데에서 잘라주시는 게 on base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 가이드 보입니다. 요거는 살짝 길어진 머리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보시고 요 가이드가 여기 보이죠? 자, 그거 보고 잘라주십니다. 자, 다 잘랐습니다. 또 다시 가이드 데리고 와서 이만큼 남았을 때 두 번에 자르느냐 한 번에 자르느냐 자기의 본인의 역량껏 잘라주시면 됩니다. 나는 한번 나눠야 되겠어 싶으시면 나누시고 그냥 잘라도 되겠어 하면 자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가이드 보이시죠? 머리가 짧아지는 이유는 각도를 너무 많이 들게 되면 머리가 짧아지고요. 각도를 너무 덜 들게 되면 머리가 길어지는 결과를 나타냅니다. 각도를 잘 맞추셔야 되죠. 직각분배, on base. 자, 이제 한 섹션 남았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이 가이드 보이고요. 누가 가이드입니까? 얘가 가이드네요. 여기.
중간에 덜 잘렸네요. 다시 한번 이렇게 체크하면서 뭐가 미진한 데는 다시 한번 찾아 들어가서 잘라주시고요. 내가 맞았나 한번 이렇게 체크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내가 삐져나오는 머리가 생깁니다. 뭐가 잘못 잘라지면. 자, 이쪽 오른쪽부터 다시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직각분배 구십 도 on base. 자, 길이는 어떻게 됐나 다시 한번 가끔씩 이렇게 체크하시면서 십사 센티미터가 길어졌는지 짧아졌는지 체크하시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또 내가 자를 만큼 가지고 와서 자, 구십 도 들어서 직각분배 맞춰주시고요. 여기 코너 이런 데 길어진 데는 정리해 주시면서 자, 여기, 음, 음. 자, 여기서도 여기서도 직각분배로 빗어주시고요. 각도는 구십 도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가이드 저 밑에 보이는 거하고 옆에 가이드하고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저 밑에 가이드 보입니다. 이제 여기 하나 남았습니다.
자, 여기도 동일하게 이렇게 한 단 잡아서 양쪽 가이드, 이쪽 가이드, 이쪽 가이드 데리고 와서 두상이 곡면이 이렇게 일자가 아니게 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각각의 위치에서 이렇게 굴려주면서 잘라주셔야 됩니다. 자, 이쪽은 여기에 잡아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이쪽은 가운데에서 이렇게 빗어서 구십 도 맞춰서 잘라주시고, 이쪽은 이쪽으로 이렇게 데리고 와서, 자, 이렇게 가이, 가이드 길이가 이렇게 다 맞았죠. 그래서 잘라진 형태를 이렇게 보겠습니다. 음, 덜 잘려진 거 한 번 더 잡아주시고 보면, 자, 이렇게 잘랐죠. 여기선 이렇게 두상 곡면하고 평행하게 이렇게 잘려졌습니다. 근데 이제 자르시다가 보면 이쪽 가이드, 이쪽 가이드 나는 잘 자른다고 잘랐는데 잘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십사 센티미터에 대한 우리가 감이 있으니까 긴 쪽은 조금 잘라주고 짧은 쪽은 약간 길게 맞춰가면서 잘라주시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요걸 한 단을 잘라놨으면 하나, 둘, 셋, 넷, 사방에 가이드가 다 있는 관계로 어떻게 잘라주셔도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세로로 가셔도 되고 가로로 가셔도 됩니다. 자, 저는 이렇게 가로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서 지금 이런 것까지 따라오면 헷갈리니까 이렇게 잡아서, 자, 가이드 족이 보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쪽 가이드가 약간 빼죽한 게 나오죠? 요런 것들을 잘라주시면서 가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잘라놓고 요거 가이드 조금 잘라주면서 옆에 가이드하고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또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보니까 이쪽도 가이드를 살짝 정리해줘야지 맞을 것 같죠? 그래서 끝에 조금 빼죽한 가이드를 잘라줬습니다. 또 한 번 더 나눌까요? 이것도 잡아서 이렇게 잡아서 두상곡면과 평행하게 손의 위치 잡아주고 또 이렇게 잡아서 가이드 보입니다. 이렇게 잘라도 되고 이렇게 잘라도 되지만 자기가 편한 대로 손의 위치는 잡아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요거 하나도 이렇게 해서 가이드 사방에서 다 데리고 와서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잡아서, 자, 어느 가이드가 맞는 아이인지 이렇게 잘 안 맞을 때 요런, 요런 결과가 나오죠. 여기가 빼죽하니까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 요거는 옆에서 이렇게 맞춰주면서 이렇게 해서 지금 저는 뒤에 가이드가 조금 길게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천지가 다 사방이 다 맞아 떨어지면 되는데 이렇게 잘 안 맞을 때는 제가, 제가 지금 이렇게 가로로 잘랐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세로로 다시 한번 이렇게 잡아서 전체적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안 맞는 거는 뭐 없죠. 조금 덜 잘린 거가 눈에 보이면 잘라주시면 됩니다. 또 다시 이렇게 잡아서 자, 이렇게 체크합니다. 자, 그러면 얘도 두상곡면과 마찬가지로 내가 이렇게 들어봤을 때 살짝 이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 듯이 커트 형태가 나와야 맞는 커트가 되겠죠? 자, 여기서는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런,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안 되니까 체크하시면서 긴 머리가 나오면 잘라주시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이쪽은 가로로 잘랐으니까 한번 세로로 이렇게 잡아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하려고 하니까 이쪽이 살짝 길게 커트되어 있네요. 그래서 걔를 정리해주고, 자, 이쪽도 이렇게 잡아서 또 이렇게 잡아서 하니까 요게 살짝 긴 게 나오죠? 자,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아까 제가 이렇게 체크해 올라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두상 곡면하고 선이 이렇게 동일하게 내 커트선이 나오면 그러면 비교적 잘 잘라진 머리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커트선들이 두상 곡면하고 평행을 이루면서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도 이쪽으로 한 번 더 체크하는 걸 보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두상 곡면이 이쪽으로 이렇게 둥그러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커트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레이어 커트가 완성이 되시면 얘는 가볍게 올백으로 넘겨서 그대로 얘는 커트의 선이 activate 하다 그래요. 그래서 모든 선이 어, 어디 가서 뭉쳐지는 데가 없이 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커트의 층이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올백으로 자연스럽게 넘겨주시면 요게 comb out이 되겠습니다.